등굣길 초등학생을 납치해 부모에게 돈을 요구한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어제 아침 8시 40분쯤 서울 도봉구의 한 아파트 엘리베이터에서 40대 A씨가 초등학생을 흉기로 위협해 옥상으로 끌고 갔습니다. A씨는 초등생의 휴대전화를 빼앗은 뒤 학생의 어머니에게 2억 원을 요구하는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. 홀로 남겨진 이 초등생은 1시간 뒤쯤 묶여있던 테이프를 끊고 스스로 탈출했습니다. 학생 어머니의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CCTV 추적을 통해 어제 오후 5시 15분쯤 A씨를 거주하던 아파트에서 긴급 체포했습니다. 경찰 조사에서 A씨는 빚 때문에 범행을 했다고 진술했습니다. 경찰은 A씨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정확한 범행 동기를 더 조사할 계획입니다.